묵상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 오백사십사 장. 울어도 못하니 눈물만 흘려도 그렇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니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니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못하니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 빠져서 어찌 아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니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살물 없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기 예수밖에 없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마치 공기같이 산소처럼 우리와 같이 계시고 또 시간처럼 우리를 품고 계시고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우리와 함께 사시면서 우리를 살 수 있도록 여러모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또 주셨습니다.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고 반복이 됩니다. 태양은 다시 새로 뜨고 또 새로 시작해서 동에서부터 서쪽을 향해서 열심히 일과를 잘 감당하고 또 마치면서 계속 반복됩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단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일 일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주어진 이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진리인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음, 어제 에, 못한 부분 십오 절로 이십이 절까지 읽고 은혜를 받겠습니다. 십오 절, 사 장 십오 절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네, 어젯밤에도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서론적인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어 이제 여절을 이 절까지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십오 절로 들어갑니다. 바로 십오 절은 절 제목이 공회 퇴출입니다. 공회 퇴출. 이 공회라고 하는 것은 에, 즉 말하면 음, 유대 나라, 이스라엘 나라는 이 공회가 엄청 중요하죠. 에, 회중 그 동네에서 퇴출을 말하는 거나 같습니다. 돌려버리는, 돌려 세워버리는 거. 어, 예배도 참석 못하게 하고, 모임도 참석 못하게 하고, 어, 불이익을 막 주는 것입니다. 예. 아, 뭐 잘못해서 공회 퇴출이 아니라, 어, 이제 진실한 말, 진실한 말, 진실한 말을 하면 이, 싫어해요. 이 권력자들은 이, 감출 것이 많기 때문에 진실한 말을 싫어합니다. 진실한 감추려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투명하게 관리를 해야 합니다. 투명하게, 투명하게. 아예 처음부터 투명하게. 근데 투명하게 안 하면 숨길 것이 많아서 누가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용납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진실을 말할 사명을 띠고 태어난 사람이 또 있어요. 그래서 진실을 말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언론입니다. 언론, 언론. 그러나 오늘날 이 세상의 언론은 길들여져 가지고 돈에, 다 돈에 길들여져 가지고 진실을 말하지 않고 듣기 좋은 소리를 해줘서 더 썩도록, 더 부패하도록 돕지요. 그래서 저 프랑스라고 하는 나라, 이 드골, 드골 대통령은 그때 독일에게 침략을 받아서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침략받았던 것처럼 침략받아서 어, 살 때 그 독일의 에, 앞잡이 노릇 해준 사람들은 전부 다 잡아서 다 죽였어요. 다. 언론인들을 제일 죄를 크게 물었습니다. 언론인들. 신문 기자, 신문 기자, 작가, 작가 이런 사람들 죄를 가장 크게 물어서 막 죽여도 무자비하게 죽였어요. 한두 명 죽인 게 아니라 수천 명, 수천 명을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이제 우리가 외침을 받을지는 모르지만 받아도 두 번 다시 앞잡이 노릇하는 자들은 생겨나지 않을 것이다. 근데 우리나라는 전혀 벌을 주지 못했어요. 친일파 앞잡이 노릇한 자들이 바로 다시 경찰이 되고 군대 장관이, 저기 장군이 돼가지고 공무원들이 부족하니까 공무원들이 고위층이 되고 해가지고 이들이 다시 권력을 다 잡아서 지금도 늘상 여전하게 친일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정의가 죽어져 버렸죠. 우리나라는 사바사바 뇌물해서 빼기는 사람, 이런 세상이 되고 말았잖아요. 뭔가 단죄가 이루어지질 않아서 그런 겁니다. 단죄가. 이제 단죄가 한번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단죄가 이루어질 것이 두려워가지고 아무튼 이제 발악을 하고 있죠. 발악을. 발악을 하면 할수록 더 단죄는 크게 될 것이고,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얼른 아무튼 뭐 죽는 한이 있더라도 어, 돈은 부정한 돈 안 내놓을 것이고, 어, 못된 습관 안 버리려고 할 것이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단죄를 해야지. 프랑스 드골 대통령 같은 사람이 나타나겠죠.
자, 그래서 이, 이 바른 말을 하니까 공회에서 퇴출했잖아요. 그런데 이 공회를 퇴출시킨다고 말이에요. 바른 말, 진, 진실한 사람이 진실한 말 하니까 공회에서 퇴출했어요. 지금 현재 권력 잡고 있는 사람이 여기 공회입니다. 그런데 이 공회를 나중에 하나님께서 퇴출시켜버립니다. 원래 회개하지 않으니까. 인정사정 없습니다. 뭐 몇 년 얼마 안 지나서 이 유대 나라, 유대교 자체를 없애버려요. 하나님께서 그 유대교를 통해서 쓰셨는데 유대교가 타락해버리니까 유대교 자체를 없애버려, 없애버려. 그래가지고 기독교를 새로 만들어내잖아요. 기독교, 그리스도교. 그래서 기독교가 살아난 거지, 유대교를 안 없애버렸으면 기독교가 살아날 틈이 없죠. 이들이 가만 안 놔두지. 지금도 없었어요. 퇴출해버리잖아요. 공회에서. 지금도 마찬가지죠. 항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야, 그때 이야기가 지금 이야기다. 어, 지금도 이 진실한 사람들을 죽이려고 얼마나 하는지 모릅니다. 왜? 자기들의 그 구린 것이 있기 때문에 에, 그것을 감춰보려고 어, 그러지만 에, 아무리 해도 민심은 이길 수가 없고 어, 또 천심도 이길 수가 없고 하나님이 하는 일은 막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거잖아요. 지금 베드로, 베드로가 앉은뱅이 고치고 하는 거는 하나님 하는 일 아닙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을 죽이고 말이야. 하나님인데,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제가 어제, 그제 저녁에 아주 큰 은혜를 받아가지고 시를 아주 멋있는 시를 하나 지었는데, 아버지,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 복음송이 있는데요. 아버지에 대한 그 복음송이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너무 슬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고 피 찍찍 흘리면서 못 박고 막 하는 장면인데, 그 아버지, 그걸 부르면서, 야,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아버지가 구경만 하고 있었겠냐? 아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버지 저에게 이 잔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세 번이나 기도해도 묵묵부답을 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예수님 같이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힌 거야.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이야기하려고 아들 예수, 성령 음, 하나님, 성부 하나님 그러지, 사실은 하나입니다. 하나. 영이니까 영은 하나. 육신을 입고 오신